자, 오늘 4월 12일 오늘 토요일이죠. 예, 토요일. 오늘 국내 야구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좋았습니다. 메이저리그는 적중 대기 중이고요. 디트역 예, 6.4배 들어왔고 어제 주간은 거의 뭐 싹 다 싸그리 클리어였고 어제 승패 라인은 2개 틀렸다. 크보 3일 동안 한 경기 틀렸다. 자, 이런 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숲TV 라이브에 오셔서 금액 해주셔도 되고 재방송 다시 보기에 후원을 해주셔도 되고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저한테 쪽지를 주시거나 아니면 유튜브에 패키지 결제를 하셔도 된다. 자, 오늘 크보 경기 얼른 빠닥빠닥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G 두산, LG 어제 조금 똥줄이긴 했고 확실히 타격감이 살짝 좀 사그러드는 감은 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예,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7득점 5득점 잘 나오고 있다. LG를 진짜 뭐 안 찍을 근거가 이렇게 많이 안 보여요 요즘에. 뭐 불펜이 안 좋은 것도 아니고 타격감이 살짝 좀 꺼질랑 말랑 그것 정도는 좀 지켜보고 있는데 <clears throat> 너무 투타 밸런스가 좀 좋다. 자, 오늘 선발은 요니 치리노스가 선발로 나옵니다. 일단 치리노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기록들을 좀 찾아봤는데 역시나 이제 변화구들 완성도가 좀 괜찮게 좀 나오고 있더라고요. 이 선수가 이제 스플리터가 이제 주무기인데 역시나 아직까지 스플리터 피안타가 좀 없더라고요. 예, 그런 부분도 좀 긍정적으로 좀 볼만한 것 같고 아무래도 시즌 초반에 있구나. 1할 8푼. 그래서 시즌 초반에 이런 낯설음으로 지금 충분히 잘할 수 있는 선수고, 예, 낯설음을 떠나서도 잘할 수 있는 선수고, 예, 기본적으로 약간 볼질 나온다는 거 살짝 아쉽긴 하지만 일단 싱커 좋고요. 예, 슬라이더도 지금 피안타가 하나도 없더라고. 예, 그리고 포크볼 변화구 완성도 충분히 있고 낯설음도 충분히 시즌 초반에 어느 정도 좀 무기를 좀 가져갈 만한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좀 기대치 있다. 기대치 있다. 근데 약간 살짝 좀 경기 던지는 거 보면 살짝 불안불안한 것들이 한 번씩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뭐 짬바 있는 선수니까요. 예. 오늘 두산 처음 만난다. 홈에서 지금 두 경기 등판했는데 롯데전 6이닝 2실점, 기아전 7이닝 1실점 잘 던졌고요. 오늘 홈에서 세 번째 등판입니다. 다음 두산 선발은 김유성이고요. 예, 김유성 올 시즌 세 번 등판해서 일단 캠프에서 뭐 좋아졌다 이런 얘기들을 좀 들었었는데 안 좋아. KT전 5이닝 4실점, 키움전 0이닝 0실점인데 볼넷 2개 주고 내려갔고요. 롯데전 1.1이닝 5실점 3볼넷. 일단 뭐 볼넷이 줄어들어야 뭘 이 선수를 계산을 하고 하죠. 그죠? 예, 볼넷이 줄어들어야. 볼넷이 전혀 줄어들질 않고 있습니다. 예. LG전 4경기 1패 10.13. 네, 이거 뭐 길게 얘기할 건 없는 것 같습니다. LG가 타격감이 살짝 좀 다운 기미가 살짝 보이긴 하는데 여전히 그래도 뭐 7점, 5점 득점 나고 있고 유성이 볼질러기 때문에 뭐 반대 볼만한 요소가 아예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냥 뭐 라이벌전이기 때문에 어제 나름대로 두산이 좀 잘 비비긴 했어요. 예. 선발 매치업 대비 잘 비비긴 했다. 뭐 그런 점들인데 예, 마인 보겠습니다. 예. 마인 보고 유성이가 좀 볼질러기 때문에 오버 보겠습니다. 날씨 변수가 좀 있을 수는 있겠다. 조금 비 올랑말랑하고 좀 추우면은 대충 치고 좀 치울 수는 있어가지고 그 부분이 좀 걸리긴 하는데, 그래도 볼질러 나올 때는 저는 오버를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다음은 KT 삼성 경기인데 문용익 씨가 나오죠. 여기도 볼질러고요. 여기 더 심한 볼질러입니다. 유성 씨보다. 예, 일단 볼질러는 안 믿죠. 예. 요즘 크보가 형들, 크보가 정상적인 선발이 나오고 우리 신빙 친구가 나오고 했을 때 원래 이 신빙 친구가 이기고 하는 경기들이 많이 나오는 게 크보잖아요. 근데 지금까지는 그런 게 거의 안 나오고 있어, 크보가. 원래 신빙 친구들이 나와가지고 뭐 1회 뭐 위기 한번 넘기고 그러면서 말리고 이러면서 이제 그런 게 많이 나오는 게 크보인데 지금까지는 그런 흐름이 잘 안 나오고 있다는 건 좀 말씀드릴 만한 것 같고요. 예, 문용익 씨는 진짜 볼질이 해도 너무 심해요. 이 선수 구위 좋은 선수긴 한데 가운데 못 던진단 말이야. 그리고 KT가 지금 불펜 좀 많이 썼거든요, 이번 주에. NC하고 할 때도 지금 헤이수스 내려간 경기도 있고, 그래서 7대0 진 경기 이때 이제 불펜 하루 쉬어준 거죠. 어쩔 수 없이. 이강철 감독은 웬만하면 잡아 돌리는 선수, 감독인데 선발이 좀 벌어지기도 했고, 어제도 불펜 썼기 때문에 불펜 운영이 어려워요. 그래서 문용익이 뭐 호투를 <laughs> 잘 모르겠네요. 예, 볼질러는 지금 삼성 타격감 살짝 떨어지는 느낌 들긴 하거든요. 그죠? 삼성이 지금 내동 타격감 좋았다가 조금 좀 사이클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기는 한데, 그래도 볼질러는 절대 못 믿는다. 이 선수 몇 개의 볼질을 무슨 일을 벌일지 몰라. 일단 레이에스 같은 경우에 지금 너무 좋은 페이스를 달리고 있죠. 예, 개막해서 두 경기에서 전부 2승 했고, 지금 12이닝 동안 딱 2실점밖에 안 했고 볼질 하나도 없었고, 이 선수 시즌 말부터 지금까지 10경기 끊어보면 8승 무패입니다. ERA 2.36이고, 네, 그리고 이 선수 스위퍼가 주무기잖아요. KT 우타자 많고, 뭐 잘 던질 거라고 볼 수밖에 없겠죠. 예. 근데 딱 하나 KT 원정에서 5.2이닝 4실점한 경기가 딱 한 번 있습니다. 예, 이 경기 빼고는 7무, 6무, 6, 1 겁나 잘 던졌고요. 예, 이 경기는 반대를 볼 만한 근거가 역시나 없고요. 반대를 볼 만한 근거는 그냥 삼성이 타격감이 조금 떨어진다. 이래서 어영구영 선발 싸움에서 비슷하게 들어가면 KT가 또 박는단 말입니다. 이강철 감독은 비슷하게 비벼졌을 때는 경기 안 벌이기 때문에 불펜이고 나발이고 그냥 딱 그 흐름 하나인데, 예, 뭐 가능성이 높아 보이질 않죠. 예, 타격감이 뭐 안 좋다고 하더라도 용익 씨가 볼질러기 때문에 이건 믿을 수 없다. 네, 삼성 1마일까지 보고요. 9.5는 오버 보겠습니다. 용익 씨 때문에. 이런 경기 뭐 언더 날 수도 있긴 한데, 예, 그래도 오버 보는 게 맞지 않나, 볼질러 때는. 레이에스 기대치 있고 이래가지고 언더 가능성도 있어 보이긴 하는데, 이런 경기 언더 찍으면 몸이 아픕니다, 여러분들. 용익 씨 공 하나 던질 때마다 화날걸.
자, NC 롯데. 자, 어제는 뭐 롯데가 이겼어야 되는 경기고, 예, 롯데가 잘 이겨줬죠. 마인까지 해줬고, 예, 근데 사실 선발 매치업에서 좀 아쉽긴 했어요. 그죠? 예, 더 벌렸어야 되지 않나 싶은데, 약간 수비 실수들 그리고 세웅씨가 조금 털리면서 좀 그랬다. 근데 불펜에서 실점 안 나온 거는 뭐 긍정적으로 봐줄 만한 것 같고요. NC 같은 경우에는 박건우가 빠져서 분명히 아쉽기는 하나 역시 뭐 득점은 꾸준하게 잘 내주고 있고요. 예, 확실히 빠따의 힘으로 좀 뭔가 해봐야 되는 팀이고, 예, 그리고 롯데가 불펜 불안하기 때문에 NC도 이번 시리즈를 뭐 스윕으로 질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이 좀 드는 첫 번째 매치긴 했습니다. 예. 사직구장이긴 한데 롯데가 홈은 아니에요. 예. 좀 말이 앞뒤가 안 맞긴 한데 그게 맞아. 자, 오늘 선발은 신민혁입니다. 앞선 경기 원정 두 경기에서 5이닝 2실점, 5이닝 2실점 쏘쏘했고요. 이 선수 피홈런을 엄청 맞는 선수인데 일단 두 경기에서 피홈런이 없었다는 거는 그래도 긍정적으로 좀 봐줄 만한 것 같고, 그리고 사실 뭐 실점들이 나오긴 했지만 피칭 내용은 사실 더 좋았어요. 예, 더 좋았고 피안타가 2개, 3개밖에 없었으니까요. 지금 좀 좋은 시점에 있다. 근데 신민혁 같은 경우에는 뭐 피홈런에 문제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언제든 피홈런을 좀 맞을 수 있다. 뭐 이런 부분은 좀 리스크를 할 만한 것 같고요. 근데 유난히 롯데 원정에서는 좀 좋기는 했어요. 예, 아무래도 이 선수가 피홈런 문제가 있고 성담장이 있는 구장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구장 궁합이 좀 괜찮다. 롯데가 사직에서 굉장히 빠따 잘 치는데도 롯데 사직 원정에서는 좀 성적이 좋았다는 부분에서 오늘은 NC는 좀 희망을 좀 걸어볼 만 하겠죠. 다음은 이제 터커 데이비슨인데 이 선수는 아무리 봐도 이제 육각형 투수에 가까운 선수라고 생각을 해요. 예, 구위가 엄청나지 않고 회전수도 그렇게 좋지가 않고 구속도 그렇고, 근데 전체적으로 안정된 커맨드, 변화구 장점 있는 선수인데 제가 변화구를 조금 뜯어봤는데 변화구를 주로 슬라이더를 많이 쓰더라고요. 이 선수가 이제 마이너 때는 뭐 체인지업이라든지 뭐 스플릿이라든지 커브라든지 다양한 구종들을 많이 테스트를 했는데 지금은 슬라이더 위주로 좀 많이 던지고 있고 그 재미를 많이 보고 있다. 근데 이 얘기를 왜 하냐면 NC 우타자가 많아가지고 슬라이더를 많이 쓸 수가 없거든요. 예, 근데 지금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이 친구가 서드 피치를 얼마나 던질지 모르겠어. 그리고 구구종이 얼마나 먹힐지를 모르겠어. 근데 지금 올 시즌 안 좋았던 경기들을 보면 SSG KT전에 잘 던졌고 두산전이 좀 좋지 않았단 말이에요. 근데 두산도 우타 라인이 많은 팀이거든요. 예, 근데 이 선수의 서드 피치가 샘플이 더 쌓여봐야 하는데 잘 먹히는지 안 먹히는지가 좀 지금 명확하지 않다. 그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게 만약에 안 좋은 거면 NC가 칠만하거든.
이 선수 거의 주구종은 슬라이더로 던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두산전에 한번 안 좋았던 것도 있기 때문에 저는 한 경기 정도는 좀 관망하고 싶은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세 경기밖에 안 던졌기 때문에 샘플이 좀 많지 않아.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아쉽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그래서 오늘은 좀 NC가 좀 해볼 만한 경기 아닐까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예, 그래도 만만돌이 투수까지는 아니고, 예, 그리고 어제 롯데가 불펜 라인에서는 실점이 없었고 지금 NC가 전사민이랑 어제 류진이 그 불펜에서 실점이 나왔단 말입니다. 이 선수들이 지금 제일 믿을맨인데, 그래서 일단 승은 롯데 보고요. 예, 저는 뭐 프렌 정도 보고요. 일단 오늘 경기는 좀 타이트할 거라고 저는 좀 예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9.5는 언더 볼게요. 그래도 선발 기대치가 좀 있기 때문에. 역배를 까기에는 어제 불펜에서 실점 나온 게 조금 좀 아쉬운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선발 쪽에서는 저는 신민혁이 조금 더 기대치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전반은 NC 역배 보겠습니다. 예. 요거 전반 역배 한번 까보는 것도 좀 괜찮지 않을까. 이거 2배 넘는 배당이거든요. 예. 참고하실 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고. 까볼 근거는 충분하다. 어제 제가 유일하게 틀린 경기가 바로 이 경기였죠. 예, 아, 좀 너무하긴 하네요. 예, SSG 어제 불펜도 없는 데다가, 예, 어제 종훈 씨가 내려간 게 근데 좀 별로긴 했어. 종훈 씨가 계속 있었다면 <laughs> 그게 변수였어. 종훈 씨가 여기 맞고 내려갔는데 있었다면 더 털어먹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고, 확실히 타격감이 좀 뜨뜨미지근하게 좀 잘 안 오르긴 하네요. 예. 아무튼 불펜 없는 SSG한테 어제 패배를 했다. 어제 SSG는 불펜 핵심 라인들을 한두 솔밖에 안 썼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박을 불펜들이 또 있어요. 예. 그리고 SSG 어제 빠따 좀 쳤고 간만에. 디트 경종, 예, 역배 좋았습니다. 주간까지 6.4 샤샤샤샤. 오늘 똥줄로 이겼네. 주력에다가 6.4배까지. 자, 오늘 올러 대 문승원인데, 일단 올러 같은 경우에는 볼질이 좀 꾸준하다는 게 좀 제일 걸리기는 합니다. 그렇죠? 일단 홈에서 경기 한 경기를 했고 원정에서 두 경기를 했는데 홈에서는 볼질이 하나도 없었어요. 예, 근데 원정에서는 3개, 2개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근데 일단 오늘 홈이니까 좀 이 볼질 기대치는 조금 낮춰 볼 만은 한 것 같아요. 예, 근데 전체적으로 확실히 좀 중구난방 가는 공들이 좀 있고, 물론 이제 9위는 굉장히 좋긴 합니다. 예, 그리고 뭐 빠따 좋은 LG 상대로 원정에서도 3볼질 하면서 6이닝 3자책, 뭐 기대치가 아예 없는 선수는 분명히 아닌 것 같긴 합니다. 그냥 홈에서 던지니까 볼질을 좀 줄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기대. 근데 SSG도 지금 타격이 짜임새가 좋아요. 좀 많이 나가. 근데 잘 불러들이지를 못해서 그러는데 어제는 뭐 잘 불러들였고, 지금 뭔가 홈런 쳐줄 수 있는 고명준, 이런 친구들도 타격감이 좀 좋은 상태에 있는 건 분명하기 때문에 지금 스스지가 12안타, 11안타, 10안타 이렇게 쳤거든요. 근데 삼성전에 2득점, 3득점. 확실히 나가는 거 비해서 좀 아쉽기는 해. 자, 오늘은 일단은 문승원이 선발로 좀 나옵니다. 예, 문승원이 좀 선발로 나오고, 이 양반이 일단 시즌 초반에 지금 괜찮은 페이스예요. 선발로 올 시즌을 좀 준비를 했고 괜찮은 페이스 정도가 아니라 잘 던지고 있죠. 예. 퀄스 2경기 5.1이닝 1실점 한 경기 하면서 잘 던지고 있고, 왕년에 뭐 선발로 잘했던 적이 있는 선수니까 뭐 rebounding을 할 수도 있겠죠. 예, 근데 이 선수가 좀 안 좋을 때 나오는 패턴들을 보면 슬라이더가 좀 몰리면서 이제 큰 거 맞는 케이스가 좀 있어요. 예, 그런 것들이 좀 나오기 시작하면 이제 안 좋은 타이밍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은 뭐 내동 좋은 흐름에 좀 있다, 이렇게 좀 볼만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시 좀 침체되어 있는 기아 빠따 상대로 어느 정도 좀 던져줄 거라는 기대치가 좀 있는 것 같고요. 저는 솔직히 배당을 왜 이렇게 줬는지 모르겠네요. 1.49를. 예. <laughs> 일단 올러 분명히 좀 기대치는 있어 보여. 홈에서 볼질을 안 했다는 거에서. 그렇긴 한데 문승원도 지금 좋은 시점이기 때문에, 그리고 스스지가 어제 불펜 핵심들을 안 썼다는 게 좀 큰 것 같아요. 예, 저는 오늘 역배 보겠습니다. SSG. 역배 찍고 일단 전반은 좀 무냄새가 좀 살짝 나는 것 같아. 그래도 예, 두 팀 다 선발들이 줘봐야 한 점일 것 같은데 제 느낌에는 올러 볼질 이슈 나오는 거 아니면은 은근히 전반부가 살짝 땡기긴 한다. 어느 번 언더 보겠습니다. 오늘 스스지가 돌릴 불펜들이 있다. 스스지 지금 불펜 야구 해야 되는 팀인데. 다음은 한화대 키움입니다. 자, 어제는 뭐, 한화가 뭐 신을 한번 냈습니다. 그쵸? 예, 신을 한번 냈고, 한화가 요즘 타격감이 좀 올라가는 시점에서 좀 홈에서 12득점을 했으니까 좀 기세를 좀 한번 올릴 만한 타이밍인 것 같아요. 그죠? 지금 원정 6연전을 하고 홈으로 돌아왔는데 타격감을 올려가지고 첫 경기에서 빵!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 분위기는 절대 무시 못한다. 말씀드릴 만한 것 같고. 일단은 키움은 요즘 내동 빠따가 좀 그렇습니다. 예, 지금 한화 같은 경우에는 불펜도 잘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참 쉽지가 않아 보이네요. 예, 오늘도. 일단 정현우는 앞선 두 번의 등판들을 보면 볼질이 7개, 5개 나왔어요. 예, 이 선수 괜찮은 볼을 던진다는 건 인정이긴 한데, 예, 역시 뭐 볼질러들은 그리고 볼질러들이 원정에서 나올 때는 좋게 볼 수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정현우가 제가 알기로는 직전 경기도 109를 넘게 던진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은 정상 로테로 나오거든요. 이거 좀 정상 로테를 소화하는 첫 번째 경기란 말이야. 예, 첫 번째 기아전은 승투 만들어 주려고 하다가 11로텐가를 돌렸었는데 오늘 정상 로테라서 약간 좀 우려스럽기는 해요. 예, 괜찮을지 모르겠어. 그리고 첫 원정에서 7볼에 나왔기 때문에 오늘도 이 한화 신구장 주말 경기 이 팬들의 이런 부분들 이거 좀 당황하는 모습 좀 나올 수 있지 않나 생각하고 조금 맞지 않을까 싶어요. 예.
상반기는 올 시즌 제가 좀 안 좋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던 친구죠. 예, 지난 시즌 FA 로이드 때문에 너무 이닝을 많이 소화했기 때문에 올 시즌 좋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첫 경기에서 좀 구속이 좀 잘 나와서 그래도 지금 폼이 좀 괜찮은 상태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두 경기에서 바로 꼬무룩 했습니다. 구속 바로 떨어졌어요. 삼성 원정 가서 3이닝 3실점, 네, 5피안타 좋지 않았고 상백이는 올해 좀 안 좋을 거라고 보는 게 맞을 겁니다. 예. 그동안 누적 이닝도 좀 많고요. 그리고 단연 계약한 첫 시즌에 부진한 케이스가 많은데 저는 그 케이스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봅니다. 앞선 두 경기는 좀 그냥 그랬다. 그렇고 근데 좀 긍정적으로 봐줄 만한 거는 키움전 상대 전적이 워낙 좋아요. 예, 지난 시즌에 키움전 두 경기 2승, ERA 0.87, 2023 시즌에 두 경기 1승 1패 ERA 0.82 너무 좋고요. 최근 10경기 끊어봐도 ERA가 1.97이고 최근에 키움이 빠따감이 안 좋으니까 상백이한테 기대를 한다기보다는 키움의 빠따감에서 호투를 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살짝 해보고요. 근데 키움도 이러다가 또 갑자기 좀 폭발력 있는 팀이긴 한데 지금 좀 길게 가긴 하네요. 예, 타격감 안 좋은 구간이 아무래도 카데나스 공백이 좀 느껴지는 부분인 것 같긴 합니다. 중심 타자 하나가 빠져버리니까 확실히 좀 헐겁고 그리고 직전 경기 요즘에 좀 안 나오고 있는 자원들도 좀 있고 하다 보니까 호투를 당할 가능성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볼질러는 저는 안 믿는다. 예, 한화 보겠습니다. 예, 한화 승에 저는 9.5 오버도 좀 괜찮지 않을까. 상백이가 뭐 상대 전적이 좀 좋고 이랬는데 그래도 지금 상태를 봤을 때 조금 좀 점수를 줄 것 같긴 하거든요. 이 언어버는 이제 키움이 몇 점 나느냐에 따라서 좀 달리는 건데 그래도 조금 좀 줄 거라고 보기 때문에 배변 나오는 언더보다는 오버를 찍는 게 맞지 않나. 그래서 이 경기 한화 보겠습니다. 예, 뭐 1마인까지도 좀 찍어볼 만하다는 마인드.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 아니라도 따봉 좀 눌러주세요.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여러분들. 그죠? 예, 그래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니즈가 있으니까 보시는 분들 아니야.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요. 예, 오늘도 건승하실 바라겠습니다. 예, 좋은 흐름 좀 이어가 볼게요.